프레디님, 저지를 증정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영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지훈님 안녕하세요. 갈비다 갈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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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피님 안녕하세요. 네.
포장이 제일 예쁩니다. 신경 써서 했어요.
와, 안녕하세요. 기토님이십니다. 카즈님, 갈비가 안 늦었어요.
네. 에?
갈비가 안 늦었어요. 와, 프레디님 멋져요. <laughs> 잘 맞으세요? 그럼요. 기토님, 컨디션 어떠세요?
것 같아요.
<laughs> 화이팅!
난 이미 틀렸어.
과장님, 저희 모임 들어오시나요?
안녕하세요. 들어갈게요. <laughs> 과장님으로 가입할게요.
아싸. 화이팅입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다리 괜찮아요?
네, 천천히 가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오케이.
네. 땡이님 화이팅!
파이팅!
이야, 잘 타시네요. 아, 이리 와야지.
오경환님 아니야?
갈비님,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갈비님이 프레디님 이겼다.
와, 가루비님!
아니. 말도 안 돼.
가루비님!
땡이님 어때요?
아, 죽겠어요.
갈비님.
엔진업이.
갈비님 괜찮아요? 프레디님! 고생하셨습니다. 어때요?
고생하셨어요.
힘들어요. 과장님!
차 조심.
차조심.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이제 내리막길밖에 없네요.
이토님 고생하셨습니다.
중간에 깎아.
조본님 화이팅!
저희 강화도에서 식사한 거 가나요?
아, 그거는 거기 가서 결정할게요.
저요, 굳이 갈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저기는
안 괜찮아요. 쉬어요, 빨리 쉬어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희도 방금 올라왔어요.
전혀.
방금 도착했습니다.
다리 괜찮아요?
저는 이제 그만 좀 찍어요. 저 멘트 하기 너무 힘들다니까요.
지금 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카디몽!
아니, 뭐.
천천히, 천천히.
아, 네, 오늘 성공적으로 끝났나요?
네, 오늘 다들 안 다치시고. 이야, 프레디님!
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강뽕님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프레디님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어떠셨어요?
오늘 모인 인원 12분 무사히 다 완주해갖고 정말 다행이고요.
오늘 마지막 TT 구간 대박이던데요?
3등.
이야, 기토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괜찮았어요?
네, 아, 힘들었어요.
<laughs> 다음에 또 나오세요, 기토님.
나와야죠, 매주.
네, 아, 감사합니다. 강뽕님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집에서 해봐야죠. <laughs>
<laughs> 벤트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선두 끌어주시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방장님. 언제나 그랬나요?
고생하셨습니다.
포르자 화이팅!
생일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수고하셨습니다. 박사님 들어가세요. 네, 들어갈게요.
카디님 오늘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얼굴이 좀 안 좋은데요?
아, 죽을 뻔했어요.
<laughs> 갈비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오늘 재밌게 탔어요.
오늘 고려산 잘 타시던데요?
그리고 나는 제 뒤에 있는 줄 알았어요.
네. 프레디님 이겼잖아요, 갈비님이.
아, 이건 아니지.
<laughs> 프레디님 자존심인가요? <laughs> 초모님 고생하셨어요, 오늘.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괜찮았어요, 오늘?
초반에 좀 뭣도 모르고 따라가다가
네. 아니, 그게 컨디션이 안 올라와서 그래요.
터졌어요, 거의.
심박이 아직 안 올라와서 그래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리 괜찮으세요?
네, 아직 가서 마사지 좀 하고 하면 또 오른쪽 괜찮습니다.
네. 그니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나오실 거죠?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laughs> 아니야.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잘 맨날 나와야죠 이제.